반갑습니다. 별난낚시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방파제 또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하기 위해서 자, 통영에 위치한 또 작은 방파제를 지금 찾아왔습니다. 자, 조금 있으면 또 해도 넘어가고 또 밤 시간에 또 감성돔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, 몇 군데 방파제를 한번 돌아보니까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또 조용한 방파제를 또 이렇게 찾아왔는데, 자, 오늘 이곳에서 감성돔 낚시 한번 진행을 해보고 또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어장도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, 자, 주변 여건이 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 분위기 속에 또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, 자, 이런 곳을 또 감성돔들이 또 가을이 되기 전에 또 한번 거쳤다 이래 가는 곳인데, 앞에 어장이 이래 또 있다 보면 또 산란을 마친 감성돔들이 또 몸을 조금 추스리면서 또 조금 머물렀다 가기 때문에 또 씨알 큰 녀석들이 한 번씩 나와 줄 수도 있습니다. 자, 낚시 한번 진행하면서 또 이곳에 대한 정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사용하는 채비는 또 앞전과 또 동일하지만 지금 목줄에 이래 보시면 또 좁쌀봉돌이 조금 큰 게 하나 달렸죠. 자, 비봉돌을 하나 바늘기 한 오십 센티미터 위에 하나 물려 놓았습니다. 자, 낚싯대는 오늘 영 점 육 호 릴 토너먼트 경기릴에, 자, 원줄 이 호, 목줄 일 점 오 호, 자, 어신찌는 또 제로 전자찌입니다. 그 밑에 지 식스 멀티 쿠션 하나 부착을 하고, 또 오형 쿠션 고무, 그리고 자, 소형 도래를 하나 메었습니다. 자, 목줄은 조금 길게 수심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자, 목줄 길이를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매고, 저 감성돔 전용 바늘 이 호, 자, 그리고 미끼는 오늘 이번에 출시되는 또 홍합 N경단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곳 방파제 또 감성돔 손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지금 카메라 켜기 전에 감성돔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씨알은 한 이십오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. 이십오는 조금 더 될 것 같고, 자, 첫 번째 감성돔이 나와줍니다. 자, 오늘 또 낚은 녀석들은 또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자, 일단 고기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자, 밤이 되면 또 큰 녀석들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.
자, 오늘 또 사용하는 미끼는, 자, 이번에 또 출시되는 또 N 홍합경단, 자, 이 미끼로 지금 낚시를 했는데, 자, 확실히 홍합 분말 가루와 어분 계열이 또 경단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반응 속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 미끼로 또 오늘 밤 낚시를 진행을 하는데, 자, 오늘 테스트도 하고, 자, 오늘 반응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N 옥수수 경단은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을 하면서 또 대상어를 많이 만나고 계시는데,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또 씨알 좋은 오자 감성돔들과 또 많은 마리수의 감성돔을 또 만났던 경단입니다. 자, 한번 사용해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날이 이렇게 더울 때는 또 아이스박스에 잠시 잠시 넣어 두시고 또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필요한 만큼만 미끼통에 조금씩 덜어서 사용을 하시고, 자, 경단 점도는 항상 조금 부드럽게 조금 끈적끈적하게 쓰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아주 말랑말랑하게 또 사용을 하시면 또 빠른 입질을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고기를 지금 어디서 낚았냐면, 자, 밑밥을 제가 자, 이 앞쪽, 자, 석축이 또 끝나는 딱 그 지점에 지금 밑밥을 꾸준하게 지금 넣어두고 캐스팅을 한 십오 미터 정도 해서 채비를 안착시켜서 또 석축이 딱 끝나는 딱 그곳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. 자, 이런 곳은 지금 바깥쪽에 또 뭐 특정지대, 뭐 수중연화 이런 게 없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석축으로 되어 있는 방파제죠. 자, 이런 데는 석축이 끝나는 그 수중 턱을 딱 타고 감성돔들이 또 이동을 하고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자, 굳이 이런 곳은 또 멀리 캐스팅을 하실 필요가 없고, 또 밥만 잘 쌓아 두신다면은 감성돔이 또 어느 시점이 딱 되면 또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하는 또 그런 방파제입니다. 자, 이제 또 살짝 들어왔습니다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경단 미끼는 절대 급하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대신 들어오고 기다리면 보시는 곧 들어오거든요.
그죠. 자, 입질이 오죠. 들어오죠. 자, 들어왔습니다. 자, 자, 애신이 한참 전에 이어지고 또 한참 기다리니까 또 라인이 딱 펴지면서 초리대를 딱 가져가는 또 이런 형태의 입질이 들어옵니다. 자, 감성돔 낚시 하실 때 뭐 방파제나 뭐 갯바위도 마찬가지고 뭐 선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경단 미끼 사용하실 때는 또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또 결국 본신으로 이어집니다. 야, 손맛 좋다. 씨알 조금씩 커지거든요. 자, 이거는 자, 씨알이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바늘을 이렇게 보시면 또 제가 챔질 타이밍을 아주 늦게 가져가니까 지금 바늘을 이렇게 완전히 삼켜버렸죠. 자, 이런 식으로 좀 기다리셨다가 챔질을 하시는 게 또 감성돔 낚시의 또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이번에는 한 이십칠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. 자, 낚시하는 데서 조금 떨어진 곳에다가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거라. 자, 오늘도 지금 문자로 폭염 경보 문자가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는데, 자, 날씨가 상당히 지금 더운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석축 가까이에 채비를 좀 붙이는데, 자, 미끌림이 지금 전혀 생기질 않거든요. 자, 경단이 바늘을 딱 감싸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형태를 보입니다. 자, 과감하게 또 경단 미끼 쓰실 때는 또 뭐 갯바위 가장자리 이런 특정지대가 있으면 또 공략을 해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겨울에 제가 엔조법 낚시를 할 때도 자, 밑걸림을 또 커버할 수 있는 방, 방법 중에 한 가지가 경단 미끼거든요. 자, 바늘을 딱 감싸고 있기 때문에 또 바닥을 그런 식으로 빡빡 긁어도 자, 밑걸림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지는 않습니다.
자, 오늘 낚은 감성돔들은 또 살던 곳으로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자, 한 뼘하고 이만큼 남습니다. 자, 이런 사이즈들이 지금 현재 주종인 것 같습니다. 자, 들어가죠. 자, 왔다. 자, 감성돔 결 오죠. 자, 완전히 떨려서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어디 밧줄에 감았다가 지금 감성돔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래도 살던 곳으로 방생하겠습니다. 들어갔습니다. 자, 신이 들어오고 자, 본신으로 이어지지 않아서 견제를 살짝 주니까 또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녀석입니다. 이십오가 안 되네, 꼬리 때문에. 자, 왔습니다. 이야, 좀 얇다. 자, 견제를 살짝 주니까 입질을 해줍니다. 야, 씨알이 괜찮네, 이거는. 자, 씨알이. 야, 들어가 붙네. 자, 올라옵니다. 자, 확실히 밤이 되니까 씨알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 잘 된다.
자, 날이 이제 어두워지고 입질을 한번 받았는데 입질이 아주 얇은 것 같습니다. 채비를 살짝 드는데 또 살짝 집어박는 또 이런 형태의 입질을 보였습니다. 자, 고기를 지금 낚은 곳에 이렇게 방생을 하면 고기가 조금 빠질 수는 있지만, 자, 그래도 방생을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밤낚시를 조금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, 자, 조명이 갑자기 또 꺼져 버렸습니다. 자, 할 수 없이 지금 방파제에 가로등이 없기 때문에 또 야간 뭐 촬영은 안 될 것 같고, 자, 아니면 뭐 개인 낚시 조금 더 진행을 하고 또 오늘 낚시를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후 해가 넘어가는 시간 또 잠깐 또 감성돔이 따문따문 또 입을 열어 주었는데, 씨알이 뭐 이십오에서 어 삼십 센티미터 또 이런 씨알들이 <clears throat> 자, 입질을 해 주었고, 자, 입질이 오늘 너무 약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견제를 하지, 하지 않으면 또 입질, 입질을 못 느낄 정도로 또 입질이 아주 약았는데, 자, 오늘 제가 또 전유동 낚시를 진행을 하면서 느꼈던 건, 자, 이 방파제를 오시면 또 아주 저부력 막대찌 또 반유동을 해서 또 바닥에서 조금 띄워서 이런 낚시를 하시면 또 입질 표현도 그렇고 또 마리수도 조금 더 낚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자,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또 더 좋은 뭐 갯바위나 뭐 방파제가 있으면 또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치겠습니다.